여러분, 아주 새로운 획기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뭐냐면 준공업지역의 변모예요. 준공업지역 순환정비사업 본격화 연내 공모 착수 이렇게 나옵니다. 자, 준공업지역이라는 개념은 여러분 아시죠? 경공업 위주로 가면서 주거 기능과 상업적 기능이 보완되는 게 준공업지역이다. 근데 이런 준공업지역은 참 애매했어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약간 잡종의 느낌이죠. 잡종. 강아지 키우면 순종 두 마리 길렀어요. 예전에 저희도 순종 하나 말티스를 길렀고 그 다음에 시추를 길렀습니다. 두 마리 다 그냥 특색 있게 잘 길렀는데 이 둘이 좀 크더니 딱 짝짓기를 했네요. 그리고서 새끼를 낳는데 섞여서 잡종이 됐어요. 이것도 저것도 아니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얘가 더 똑똑해요. 순종보다 더 똑똑하고 이 잡종이 더 건강하더라고요. 잡종은 예방주사 같은 것도 많이 안 맞춰도 건강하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흔한 말로 대한민국에서는 똥개라고 하죠. 이런 똥개들이 전성시대를 이루는 거죠. 자, 용도지역의 잡종, 준공업지역, 공업적 기능과 상업적, 그 다음에 어떻게 주거기능이 섞여있는 준공업지역이 있는데, 서울특별시 같은 경우에는 어디냐면 2호선 라인이 쭉 돌 때 지하로 돌다 갑자기 지상으로 딱 뜹니다. 잠실역에서 딱 올라탄 게 한양대까지 쭉 가면서 어떻게 해요? 지상으로 지나가요. 요 밑에가 준공업지역이에요. 그 다음은 신림동 지나서 영등포까지 가다 보면 2호선이 또 떠요. 그쪽이 뭐냐? 준공업지역이에요. 왜냐면 이 준공업지역이 된 이유가 거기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중랑천과 어디요? 그 밑으로는 또 뭐가 지나면 안양천이 흘러요. 이런 중랑천과 안양천이 흐르게 되는 지역들은 땅속에 물이 많아서 그 당시에는 지하철을 딱 내려고 보면 땅속에서 물이 누수가 되면 큰일 나니까 기술적 한계 때문에 거기는 지상으로 열차를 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수맥이 흐르고 물기가 많은 데라 이런 데는 주거 기능이 안 맞다고 해서 공업지역이 된 거예요. 공업용수를 끌어쓰기도 편하고 하니까. 그런데 이제 옛날 박정희 때 서울이 막 산업도시가 되지만 이게 매연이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공장을 다 뒤로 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전에 구로공단 이런 데 같은 데 공단이 많았는데 이게 다 밖으로 나갔잖아요. 그러면서 이런 데가 전용과 일반 공업적으로 있던 데가 준공업적으로 남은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준공업적 핫하죠. 왜? 얘들은 그 용도적 전환 없이도 아파트도 지을 수 있고 모텔도 지을 수 있고 옆에 IT밸리도 지을 수 있고 메이저급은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주거기능의 메이저 아파트 짓는 거죠. 상업적인 메이저 숙박시설 짓는 거죠. 공업적인 메이저 IT밸리 짓는 거죠. 이 용도지역은 이걸 다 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걸 그냥 질 수는 있지만 사이즈를 통제해요.
서울시 도시기본계획 같은 데 보면 대한민국 서울도 서울에 남은 공업적 기능 IT밸리 질 때는 인센티브를 높게 주고 아파트 질 때는 용적률을 줄였는데 이제 요번에 집이 부족하니까 준공업 지역에 대한 순환정비사업 본격화시킨다. 그러면 이제 오래된 준공업 지역 성수동이나 저쪽에 있는 영등포, 구로 이런 데 있는 준공업 지역에 대한 내용을 바꾼다는 얘기인데 내용을 읽어볼까요? 먼저 준공업 지역 주택 용적률 주거비율 상향 검토, 공업적 정비 도시 공업적 관리 활성화 특별법도 제정돼 주목된다. 그래서 도시지역 내 공업지역, 특광시군 내에 있는 시가지에 있는 공업지역의 관리 및 활성화 특별법이 제정된다. 이거 여러분들 그래서 준공업지역 눈 동그랗게 뜨고 본다. 자, 요거 촬영하고 있는 우리 쪽 직원분도 요런 준공업지역 물건 잘 찾아보세요. 아시겠죠? 여기 보시는 분도 무조건 이 준공업지역은 다 뜹니다. 앞으로 금싸라기로 변합니다. 읽어보세요. 서울의 준공업지역 순환정비 사업이 연내 본격화돼 서울 도심의 주택 공급 확대 시그널을 줄 수 있듯이 주목된다. 그러니까 보세요. 성수동이 있다, 영등포구가 있다, 오래된 공단들이 있다. 그럼 이런 데 어떻게 해요? 준공업지역이 있다면 전용과 일반공업지역은 IT밸리 지란 얘기고, 준공업지역이 있다면 이런 건 싹 밀고 여기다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아파트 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게 뭐냐? 서울의 준공업지역 순환정비 사업이 연내 활성화된다. 그래서 정부는 서울 준공업지역의 아파트 등 공공주택 용적률 등을 완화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 중이다. 이거 되기만 하면 왔답니다. 제가 알기로는 성수동도 똑같은 땅에다가 부시고 IT밸리 진다면 용적률이 굉장히 세요. 근데 여기다가 숙박시설 짓거나 아파트 등을 짓다. 아파트 등은 이제 너무 과잉돼서 못 짓겠는데 이제 이런 것도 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이런 거에 대해서 순환정비 공모를 내고 토지주 등을 상대로 사업 참가자를 모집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이제 여러분 지주 공동상업입니다. 제가 만들고 싶은 디벨로퍼 과정 이런 거거든요. 여러분 돈이 없는데 어떻게 디벨로퍼 합니까? 이런 걸 갖고 이런 준공업 지역의 토지주, 오래된 공장 주인들, 구닥다리 공장 갖고 있어요. 직원들은 다 외국으로 떠났습니다. 동남아에서 일해요. 그럼 여기는 공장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했는데 이런 데다가 공모전 하는 거예요. 난 이렇게 되면 1, 2, 3, 4층은 IT밸리로 짓고 위에는 아파트 짓겠다. 그럼 뭐예요? 직주근접이에요. 아파트 위에 층에 있어서 좋고 밑에 층에는 뭐요? 막 기계 돌아가는 공장이 아니라 IT밸리 같은 공모전을 받아주겠다는 얘기죠. 국토부는 지난 5, 6 공급 대책 때 서울 준공업지역 주택 등의 공급 확대하기 위해서 LH 등이 공공이 참여하는 민간 방식 순환정비 사업을 밝혔다고 밝힌 바 있다. 그러니까 영등포 준공업지역 대부분 내용의 이런 모습들이 지금 사진에는 이 모양 그대로잖아요. 근데 뒤에는 IT밸리가 있잖아요. 그럼 이런 데를 부시고 저렇게 짓는데 순환정비는 한 번에 확 다 부시면 힘드니까 로트를 정해요. 1로트, 2로트, 3로트, 4로트를 정해서 로트별로 어떻게 해요? 부시고 여기 다 질 때쯤 이쪽도 부시면 이쪽 들어가 이렇게 순환정비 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순환정비 사업에 대한 얘기, 주거와 산업시설이 혼재된 앵커 산업시설을 조성하고 주변부를 순차적으로 어떻게 해요? 정비하는 사업이다. 그러니까 재밌죠? 택지개발에는 순환정비 방식 과거 성남 지역에서 이런 적이 있지만 준공업 지역에 처음 정비된다. 그럼 뭐예요? 한 블록 블록 블록이 있으면 이런데 준공업 지역에 공장 부지가 10개 있다면 이거 한 군데 한 블록을 싹 부시고 IT밸리 공업기능조와 위에 있는 주거기능 아파트를 같이 짓고 그거 끝나면 다음 블록 짓고 이게 순환정비예요. 그럼 이렇게 해서 하게 되는데 서울시는 관련 이 밑에 보면 서울시는 조례상 준공업지역 산업부지를 50% 이상 확보해야 하는데 정부는 주택공급을 늘리기 위해서 이 비율을 50에서 40%로 낮추기로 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입니다. 건물을 질 때 1000평을 지으면 400평까지만 뭐요? 산업부지로 해서 IT밸리 지으면 되고 600평은 아파트 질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비율이 5선에서 4선까지 산업부지가 내려갔죠. 기존의 부지는 절반에만 아파트 지을 수 있다면 지금은 60%까지 아파트 지을 수 있다. 이게 이제 여러분 끝내주는 거죠. 잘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는 상업지역에다가 주상복합 아파트 지었잖아요. 1, 2, 3, 4층은 상가 짓고 위에 층은 아파트 짓고. 근데 요즘은 이제 그게 아니라 공업지역에도 이제 주상이 아니라 주아 건물이라고 해야 되나? 표현 재밌죠? 그러니까 주상복합 아파트 짓듯이 밑에는 IT밸리 들어오고 위에는 아파트 짓는 이런 단지가 나올 거란 얘기예요. 여러분 주상복합 아파트가 뭔지 아시잖아요. 상업지역의 어떤 꽃이었잖아요. 랜드마크죠. 근데 이제는 어떻게 해요? 준공업 지역에 위에는 아파트, 밑에는 뭐요? IT밸리. 주상복합 아파트의 변형된 모습이 나오는 거죠. 자, 그렇게 나올 때 IT밸리가 40%, 위에는 60%가 주택. 와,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자, 그 다음은 서울시는 관련 조례 개정할 예정이며 순환정비사업 공모는 이 조례 개정에 맞춰 진행된다. 그럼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준공업 지역 주민들 모여갖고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모전 하겠다는 얘기죠. 국토부는 이런 경우 사업지를 선정하고 본격적인 정비사업 추진할 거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서울 준공업 지역 1, 2곳을 대상으로 했으나 지금은 3, 4곳을 확대했다. 용적률까지 인센티브 줘서 올려준다. 서울시 조례 준공업 지역의 주택 용적률은 250, 공공임대나 민간임대 350 한다. 그러나 지금은 용적률 400%까지 올려준다. 요거는 띠용 눈이 튀어나올 얘기죠. 여러분 잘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 성수동 같은 데가 준공업 지역에 아파트 지면 기본 250%니까 답이 안 나왔는데 이제는 400%까지 올려준다면 어떻게 해요? 150%가 더 나오면 아파트 공급이 늘고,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IT밸리에 근무하는 사람들의 단점이 있어요. 뭐냐? 늦게까지 막 오다 따면 막 밤늦게까지 일합니다. IT밸리 6시 퇴근 못해요. 그럼 얘네들은 어떻습니까? 늦게까지 일하고 저녁에 어떻게 해요? 막 새벽에 두세 시에 퇴근하는데 주차비도 비싸요. 교통비도 없으니까 대중교통 해야 하니까 어떻게 해요? 차 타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근처로 이사를 합니다. 그래서 IT밸리 근처에는 뭐요? 1인 거주용 주택에 대한 임대도 잘 나가요. 그런데 그 위에 아파트가 생긴다면 아파트 분양 받겠죠. 위아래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100% 분양됩니다. 준공업지역 순환정비에 대한 얘기가 여기 나오는데 이렇게 구질구질한 데가 있다면 여기 지금 현재 여기 첨단 산업시과 주거과 산업을 짓고 얘들이 일로 이사 오면 그 다음에 여기 또 짓고 또 요거 지면 요거 또 이사 가고 짓고 이렇게 순환정비 하겠다는 얘기죠. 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준공업지역이 되기만 한다면 대단하겠죠. 자, 지금 또 나오는 얘기 뭐냐고 되어 있느냐. 확보 비율을 하고 있다. 지금과 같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스마트 팩토리 등을 통해 기능을 직접 할 수 있는 전통적인 방식의 단층 건물과 같은 공장 형태는 유효하지 않다는 것이 국토부 판단이다. 결국 뭡니까? 상업지역의 주상복합 아파트가 전성기를 이뤘다면 앞으로 어떻게 해요? 이제는 준공업지역의 주 IT밸리니까 주 IT밸리, 주 IT밸리라고 할게 그냥. 이제 이거 제가 먼저 썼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주화 건물, 주화 건물 나올 겁니다. 주 IT 건물, 주 IT 건물에 대한 얘기가 막 들어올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서울시내 준공업지역 면적 영등포가 제일 넘고 그 다음에 구로구, 금천구, 강서구, 성동구, 도봉구, 양천구 순이다. 그래서 여러분 알고 있는 것처럼 성수동 같은데 이런 쪽에도 그렇고 금천구 이런 데도 그렇고 준공업 지역에 대한 얘기가 주택 공급의 새로운 뭡니까? 첨병으로 등장할 것이다. 여러분 이거 끝내주는 얘기입니다. 현 정부가 좀 웃긴 게 백도가 없어요. 재개발, 재건축 어떻게 하지 못하니까 잘못 규제를 눌러놨는데 그러면 아파트 공급을 서울시내에서 넓힐 방법이 이제 뭡니까? 준공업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런 준공업 지역이 엄청나게 활성화될 겁니다. 그리고 준공업 지역의 공업 지역의 산업, 상업, 주거문화, 융합 등 기능이 집적된 지역의 활력 거점인 산업혁신구역 등 공업지역 정비사업 추진할 수 있도록 추진 특례 규정을 제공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산업혁신구역 이거 꼭 기억하시고 준공업 지역의 변화 꼭 여러분이 관심 있게 봐주세요. 예, 이상으로 내용 마칩니다. 감사합니다.